안녕하세요. 한국의 골드바 실버바의 새로운 표준을 써내려갈 한국표준금거래소입니다. 오늘은 소중한 고객님들께 좋은 소식이 있어서 전해드리려 하는데요. 이번에 저희 회사가 최초로 고객님들이 구매하신 모든 제품에 대해 가격에 상관없이 무상으로 안심물품 보장 서비스를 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5월 저희 한국표준금거래소 본사에서 배광수 대표님과 하나손해보험 김준영 부장님께서 대표로 업무 협약 체결식을 가졌는데요. 6월 현재 본격적인 서비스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럼 보상 내용을 잠깐 보시면요. 집안에 도둑이 들어 생기는 보석류나 현금, 유가증권에 대한 실손 보상과 도난으로 인한 집안의 물건의 파손까지 포함됩니다. 또한 더욱 놀라운 건 도난이 아닌 화재까지도 대물 손해배상까지 최대 보상 총 1억 8,600만 원이 지급됩니다. 저희 한국표준금거래소의 구매 고객님들께서는 전 제품 온라인 오프라인 할 것 없이 간단한 절차로 익일부터 보험이 효력 발생하게 되고요. 또한 사고 상담 시에도 아래 번호 070-4896-0477로 연락 주시면 하나손해보험의 저희 안심보상서비스 전속 상담원이 친절하고 빠르게 보상 처리를 도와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건 그동안 저희 한국표준금거래소를 아껴주신 고객님들에 대한 작은 보답으로 어떠한 비용 부담이나 강제성이 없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끝으로 보다 나은 소식을 전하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한국표준금거래소였습니다.